하나님의 말씀 함께 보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에베소서 일 장 일 절에서 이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삼백십 면에 에베소서 일 장 일 절에서 이 절까지의 말씀을 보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봉독하겠습니다. 하나님의 뜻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 예수의 사도된 바울은 에베소에 있는 성도들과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신실한 자들에게 편지하노니 하나님 우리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은혜와 평강이 너희에게 있을지어다. 아멘. 오늘 하나님의 뜻으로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사도 바울은 위대한 사도입니다. 그를 통해 수많은 사람이 복음을 듣게 되었고 또 그를 통해 수많은 교회가 세워졌기 때문입니다. 그가 교회와 성도들 향해 쓴 편지는 성경이 되었습니다. 그 성경을 바탕으로 기독교 신학이 세워졌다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이니 바울은 사도라 부르기에 합당한 인물임에 틀림이 없습니다. 어느 누구도 이 사실을 부인하기는 어려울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그렇게 생각하고 인식하는 것과는 달리 이 당시 이 바울이 활약하던 당시의 상황은 좀 달랐습니다. 당시 예수님을 따르던 사람들은 이 바울을 의심의 눈초리로 바라봤습니다. 어, 저 사람 변화된 거 맞아? 유대인들이 보낸 밀정 아니야? 우리 또, 우리도 또 잡아가두는 그러, 어, 그러한 일이 벌어지는 거 아니야? 이러한 시선이 바울을 향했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왜 바울은 당시 그리스도인들에게 그러한 의심을 받게 된 것입니까? 왜냐하면 회심하기 전에 바울은 예수 믿는 자들을 핍박하던 사람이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다메섹 도상에서 예수님을 만나기 전에 바울은 예수 믿는 자들을 잡아가던 사람이었습니다. 그것이 하나님의 뜻이라 굳게 믿고 있던 사람이었습니다. 스데반이 유대 공회에 잡혀갔을 때도, 스데반이 돌에 맞아 죽어갈 때도 바울은 아무런 죄책감이 없었습니다. 오히려 그것을 마땅한 일로 여겼습니다. 당연한 일로 여겼습니다. 그것을 자랑스러운 일로 여겼습니다. 이렇게 악명 높았던 바울이, 그런 인물이 어느 날 회심해서 변화되어 그리스도인이 되었다고 하니 사람들은 어리둥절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바울이 정말 그리스도인이 된 것이 맞는지 경계를 늦추지 않았던 것입니다.
바울은 이렇게 자신에게 꼬리표처럼 따라붙는 의심과 경계를 떨쳐낼 필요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많은 서신에서 그 서신의 첫 부분을, 첫 부분에 자신의 사도성을 주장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일 절 말씀이 그 내용인데요. 일 절 말씀을 보면 이렇습니다. 하나님의 뜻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 예수의 사도된 바울. 하나님의 뜻으로 나 자신이 사도가 되었다. 자신의 사도됨이 하나님의 뜻으로 말미암았음을 주장하고 있습니다. 비록 이전에는 잘못된 길을 걸었지만, 예수 믿는 자들을 잡아가고 핍박하는 사람이었지만 하나님의 뜻이 자신을 변화시켰고 그로 말미암아 이제 자신의 사역과 사도성은 정당하다, 이렇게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밖에도 여러 서신에서 바울은 자기를 소개할 때마다 이러한 자신의 사도성을 부각시키고 있습니다. 고린도전서 일 장 일 절에서도, 고린도후서 일 장 일 절에서도, 골로새서 일 장 일 절에서도, 디모데전서 일 장 일 절, 디모데후서 일 장 일 절에서도 바울은 이렇게 시작합니다. 하나님의 뜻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 예수의 사도된 바울. 여전히 남아있는 자신을 향한 의심의 눈초리와 경계의 장벽을 하나님의 뜻을 힘입어 돌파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러한 바울을 보면서 정말 변화된 것이 맞나 하는 여러 의심과 의혹의 시선에도 자신의 사도됨을 끊임없이 당당하게 설파하는 바울의 모습을 보면서 오늘 우리 신앙인의 성도됨에 대해서 생각해 봅니다. 여러분, 사탄은 끊임없이 우리 성도를 참소합니다. 여전히 너 죄악 가운데 있잖아. 네 앞가림도 못하면서 무슨 교회를 다녀? 너 과거가 그런데 구원받을 수 있겠어? 네 삶의 주인은 아직도 너잖아. 넌 자격이 없어. 부족해. 아직도 멀었어. 이렇게 사탄은 우리의 성도됨을 공격합니다. 성도됨의 의심과 경계를 늦추지 않습니다. 내가 구원받은 것과 하나님의 자녀된 사실을 붕괴시키기 위해 사탄은 오늘도 끊임없이 우리 성도를 물고 늘어집니다. 우리의 연약한 부분을 집요하게 파고들어서 우리의 성도됨을 무너지게 하려는 것입니다. 제가 군생활할 때 교회 가는 일이 쉽지는 않았습니다. 항상 신고를 하고 가야 했는데 내무반에서는 선임 고참에게 신고를 하고 또 이후에 당직실에 가서도 선임하사에게 신고를 하고 가야 했습니다. 하루는 교회를 가려는데 후임 중에 하나가 자기도 교회 가고 싶으니 좀 데려가 달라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그 친구는 이제 신앙은 있는데 여전히 세상도 좋고 하나님보다 자기가 우선인 그러한 친구였습니다. 그래서 제가 그 친구를 데리고 교회를 가게 되었습니다.
어, 교회를 가려고 이제 선임 고참에게 내무반에서 신고를 하는데 그 고참이 같이 가려는 후임에게 어, 시비를 거는 것이었습니다. 군대 용어로 갈군다라고 하죠. 계속 갈구었습니다. 너, 너 교회 다니냐? 너 나랑 어, 담배 폈잖아. 너 나랑 술 마셨잖아. 너 할 거 다 하면서 네가 무슨 교회를 가? 너는 청소나 하고 전화나 받아. 이렇게 한참을 갈구더니 이제 나중에는 허락해줘서 같이 교회를 가게 되었던 기억이 있습니다. 교회를 가는데 그 친구가 저에게 말했습니다. 아, 이제 더 이상 저 이제 교회를 못 가, 못 갈 것 같아요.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이제 무자비한 선임의 공격에 자신의 성도됨이, 자신의 약한 부분을 공격하는 그 선임의 모습에 자신의 성도됨이 약해지고 무너졌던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행실이 부족할 수는 있습니다. 하나님 앞에 부끄러운 모습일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우리를 성도로 부르신 하나님의 뜻에는 변함이 없는 줄로 믿습니다. 사탄은 우리의 연약함을 공격합니다. 우리의 연약함을 볼모로 잡아 우리의 성도됨을 공격합니다. 너 성도 아니야. 너 여전히 죄인이야. 너 같은 죄인이 어떻게 하나님의 자녀가 될 수 있겠어? 너는 틀려먹었어. 이렇게 우리를 참소하고 정죄하지만 나를 부르신 하나님의 뜻은 견고하고 불변한 것입니다. 로마서의 말씀에 그것을 증명하는 말씀들이 많이 나옵니다. 로마서 팔 장 일 절 이 절 말씀에 보니까 그러므로 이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에게는 결코 정죄함이 없나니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너를 해방하였음이라. 로마서 팔 장 삼십팔 절 삼십구 절 말씀입니다. 내가 확신하노니 사망이나 생명이나 천사들이나 권세자들이나 현재일이나 장래일이나 능력이나 높음이나 깊음이나 다른 어떤 피조물이라도 우리를 우리 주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으리라. 아멘. 이 말씀이 오늘 저와 여러분의 말씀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렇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뜻으로 부름받은 성도입니다. 세상 어떤 권세도 우리의 성도됨을 흔들 수 없습니다. 세상 어떤 율법도 우리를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습니다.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 우리의 성도됨의 정당성을 부여하기 때문입니다. 여러 의혹과 의심의 경계 속에서도 자신의 사도성을 굳건하게 붙잡았던 바울처럼 우리를 성도로 부르신 하나님의 뜻을 붙잡고 우리를 참소하고 정죄하는 악한 세력을 물리치며 우리의 성도됨을 굳건히 지켜나가는 우리 은평교회 모든 성도가 되기를 축원합니다.
이렇게 하나님의 뜻은 바울을 사도 되게 했습니다. 하나님의 뜻은 바울을 전도자가 되게 했습니다. 하나님의 뜻은 바울로 교회를 세우는 건축자가 되게 했습니다. 하나님의 뜻은 바울을 자비량 선교사, 텐트 메이커가 되게 했습니다. 하나님의 뜻은 바울을 또 영적 아버지가 되게 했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하나님의 뜻은 우리를 주저하지 않게 합니다. 하나님의 뜻은 멈춰서지 않게 합니다. 하나님의 뜻은 우리를 머뭇거리고 서성이지 않게 하고 앞으로 앞으로 나아가고 전진하게 합니다. 현실에 안주하지 않고 하나님의 사람으로 전진하게 하는 힘이 하나님의 뜻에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여러분, 이러한 하나님의 뜻은 때로 연약한 우리가 받기에 어려운 일일 수 있습니다. 부족한 우리가 받기에 꺼리는 일일 수도 있습니다. 어쩌면 그것을 따르는 사람으로 하여금 잔인한 일이라 여겨지기도 한 일이기도 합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바울을 생각해 보십시오. 바울이 바리새인으로 여전히 남았으면 아주 좋았을 바울의 삶입니다. 부와 명예가 보장된 삶이었습니다. 그러한 바울을 하나님의 뜻은 그리스도인이 되게 했습니다. 시간과 물질을 들여 전도하고 교회를 세우고 성도를 돌봐야 하니 이 어찌 어렵지 않을 수 있겠습니까? 가말리엘의 문화로 남았으면 평탄했을 바울의 삶입니다. 그러한 바울을 하나님의 뜻은 전도자로 개척자로 만들었습니다. 사역도 하고 텐트를 만들어 또 생업도 이어가야 하고 선교 여행도 떠나야 하고 영적 자녀도 돌봐야 하니 어찌 힘들지 않을 수 있겠습니까? 예수쟁이 잡아가는 옛사람으로 남았으면 성공했을 바울의 삶입니다. 안락한 미래가 보장되었을 바울의 삶입니다. 그러한 바울을 하나님의 뜻은 텐트 메이커로, 영적 아버지로 만들었습니다. 그러자 감옥도 가게 되었으니, 오늘 에베소서도 감옥에서 쓴 편지 아닙니까? 하나님의 뜻을 받들다 감옥도 가게 되었으니 어찌 잔인한 일이 아니라 말할 수 있겠습니까? 우리의 본성은 현실에 안주하려는 경향이 큽니다. 잠언 말씀에 보니까 좀 더 자자, 좀 더 졸자, 좀 더 손을 모으고 누워있자, 이런 것이 우리의 본성입니다. 여기가 좋사오니 초막 셋을 짓고 여기 눌러 삽시다 하는 것이 우리의 성향입니다. 언젠가 저희 집 큰아이가 방에서 꼼짝 않고 있었습니다. 밖으로 나 왜 안 나오냐 물었더니 어, 이불 밖은 위험하다고 어, 이불 속에만 있었습니다. 어, 생각해보니까 저도 그렇습니다. 이불 속에 들어가 있으면 밖으로 나오기가 싫습니다.
이것이 우리의 본성이고 성향입니다. 그러나 그러한 우리의 본성을 거슬러서 앞으로 앞으로 나아가고 전진하라는 이 하나님의 뜻을 받들 때 우리는 비로소 생명을 틔울 수 있습니다. 그것이 힘들고 어려운 일이지만 때로 잔인한 일처럼 보이지만 그 하나님의 뜻을 받들어 그 성령의 기운이 우리 삶에 스며들 때 그때 우리의 삶은 꽃을 피우고 열매를 맺게 되는 것입니다. 이러한 모습을 잘 표현한 시인이 있습니다. 티에스 엘리엇이 황무지라는 시를 썼는데요. 내용을 보면 이렇습니다. 사월은 가장 잔인한 달. 죽은 땅에서 라일락을 피우고 추억과 욕망을 뒤섞으며 봄비로 무감각한 뿌리들을 흔들어 깨운다. 겨울은 오히려 따뜻했었지. 망각의 눈으로 대지를 덮고 희미한 생명을 마른 뿌리로 먹여주었지. 시인은 사월이 가장 잔인한 달이다 이렇게 노래합니다. 왜 그렇습니까? 여러분, 사월이 잔인한 이유는 죽은 땅에서 라일락이 피어나기 때문이랍니다. 사월이 잔인한 이유는 봄비로 무감각했던 뿌리들이 깨어나는 계절이기 때문이랍니다. 겨우내 묵었던 껍질을 뚫고 새싹이 나오는 일은 사실 나무의 입장에서 볼 때는 잔인한 일임에 틀림이 없습니다. 그대로 있으면 평안할 텐데, 안락할 텐데 기존의 질서를 흔들고 깨뜨려야 하는 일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메마르고 갈라져 죽은 것 같은 대지에 뿌리를 내리는 일 또한 잔인한 일처럼 보입니다. 여전히 겨울이고 싶고 이불 밖은 위험하다며 현실에 안주하고픈 우리의 본성을 흔들어 깨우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겨울의 입장에서 보면 이렇게 생명이 움돋는 봄의 몸짓들, 봄바람과 봄비에 있는 생명의 기운은 모두 불편하고 어렵고 잔인한 일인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신앙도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뜻은 우리를 가라 말하십니다. 하나님의 뜻은 우리를 행하라 말하십니다. 하나님의 뜻은 우리를 일어나라 말하시고 우리를 흔들어 깨웁니다. 이러한 하나님의 뜻은 연약한 본성을 가진 우리, 게으른 본성을 가진 우리가 받기에 때로 어렵고 힘들고 또 때로 잔인해 보이는 것이 사실입니다. 그러나 그러한 우리의 본성을 거슬러 하나님의 뜻을 기쁨과 감사로 받을 때 우리는 진정 그리스도인이 될 수 있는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뜻을 받들므로 이 봄비와 봄바람에 있는 이 생명의 기운, 이 성령의 기운이 우리의 삶에 스며들 때 우리는 비로소 찬란한 생명을 틔울 수 있고 많은 열매를 맺게 되는 것입니다. 죽은 땅에서 라일락이 피듯, 무감각했던 뿌리들이 잠에서 깨어나듯 하나님의 뜻은 우리에게 생명을 불어넣습니다.
오늘 자신의 본성을 거슬러 하나님의 뜻을 받아들이는 사도 바울, 그것이 어렵고 힘들고 때로 잔인해 보이는 일, 잔인한 일처럼 보이지만 그것이 하나님의 뜻이기에 기꺼이 사도가 된 바울과 같이 우리 또한 하나님의 뜻과 부르심에 순종하여 하나님의 나라를 일구어가고 많은 생명의 열매를 맺는 우리 은평교회 모든 성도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하나님의 뜻으로 바울은 사도가 되었습니다. 하나님의 뜻으로 또 저와 여러분은 성도가 되었습니다. 그러면 이제 우리의 성도됨을 어떤 방식으로 지켜갈 수 있을까? 이어지는 말씀에서 우리는 그것을 찾아볼 수가 있습니다. 오늘 에베소서 일 장 이 절 말씀인데요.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하나님 우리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은혜와 평강이 너희에게 있을지어다. 은혜와 평강이 너희에게 있을지어다. 우리의 성도됨을 지킬 수 있는 힘은 바로 은혜와 평강에 있습니다. 은혜가 무엇입니까? 은혜는 하나님이 주시는 값없는 선물입니다. 평강이 무엇입니까? 평강은 히브리어로 샬롬과 같습니다. 하나님의 질서와 통치 안에서 누리는 형통입니다. 은혜가 있어야 합니다. 이 은혜, 이 은혜, 오늘 하루가 하나님이 주신 값없는 선물임을 우리가 인정하고 고백할 때 우리는 우리의 성도됨을 지켜낼 수 있습니다. 평강, 오늘 우리가 하나님의 통치와 다스림 안에 거함을 고백하고 인정할 때 우리는 우리의 성도됨을 지켜낼 수 있는 것입니다. 오늘 은평교회와 우리 모든 성도들에게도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선포되기를 소망합니다. 은혜와 평강이 있어야 우리의 성도됨을 지킬 수 있고, 은혜와 평강이 있어야 오늘 하루를 승리로 이끌어갈 수 있고, 은혜와 평강이 있어야 악한 마귀의 세력 그 공격으로부터 우리가 보호될 수 있고 그 공격을 물리칠 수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값없는 선물인 은혜, 하나님의 질서와 통치 안에 흐르는 평강으로 우리의 성도됨을 지켜내고 나아가 하나님의 능력을 나타내는 우리 모두의 삶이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말씀을 붙잡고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받드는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악한 사단 마귀의 공격으로부터 우리의 성도됨을 지켜내는 하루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은혜와 평강이 임하여 우리의 성도됨을 이어가는 오늘 하루가 되게 해달라고 함께 기도해 주시고, 또 각자 개인 기도 제목을 놓고 함께 주여 한번 부르고 기도하겠습니다.